미국 독립한 지 249년, 어떻게 세계 최강국이 됐을까? 비밀은 바로 실리 외교 덕분이야. 미국의 첫 번째 전략, 바로 고립주의야. 1823년 먼로 독트린부터 시작된 이 원칙은 간단해. 유럽 전쟁에 끼지 말고 우리 이익에 집중하자. 유럽이 서로 싸울 때 미국은 조용히 국력을 키웠어. 1차 대전 때 미국은 1917년까지 3년 동안 중립을 지켰어. 2차 대전 때도 1941년 진주만 공습 전까지 중립이었지. 이 기간 동안 연합국의 물자를 팔면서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어. 유럽이 초토화될 때 미국만 멀쩡했던 거야. 전쟁 끝나자마자 미국이 뭘 했게? 1945년 페이퍼클립 작전으로 독일 과학자 642명을 데려왔어. 로켓 전문가 베르너 폰 브라운과 132명의 과학자를 영입해서 나사를 만들었지. 이념보다 실리. 이게 미국이 기술 강국된 비결이야. 2025년 지금 대한민국은 갈림길에 서 있어. 미국을 따를까? 중국과 손잡을까? 아니면 독자 노선? 사강에 둘러싸인 우리 위치에서 어떤 선택이 맞을까? 첫 번째 교훈. 한쪽에만 올인하지 말자. 미국과도 협력하고 중국과도 경제 협력. 일본, 유럽, 러시아와도 손잡고 핵심은 우리 이익. 우리한테는 세계 최고 반도체, 배터리, K콘텐츠가 있어. 이게 우리의 협상 카드야. 두 번째, 전략적으로 유연하게 움직이자. 스위스는 중립으로, 싱가포르는 실리로 살아남았어. 우리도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그러려면 필수 조건이 있어. 바로 핵심 기술. AI, 바이오, 우주기술을 우리가 가져야 선택권이 생겨. 미국이 250년 만에 최강국 된 비결. 이념보다 실리, 한쪽 편들기보다 균형, 핵심 인재와 기술 확보. 대한민국도 똑같이 해야 해. 미국이냐 중국이냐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이익이 정답이야. 여러분 생각은 어때? 댓글로 의견 나눠줘. 구독 누르고 세계 정세 함께 분석하자.